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치 라디오
테치 라디오 DJ 테치로입니다.
3호입니다.
오늘도 매우 더운데 어떠셨나요?
아, 저도 매우 더워서 죽을 뻔했습니다.
요즘 따라 더 더워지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럼 라디오 끝나고 아이스크림 드시러 가시죠.
그럼 라디오 끝나고 편의점 갑시다.
여러분께서는 테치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신데요. 코너 속의 코너 고민을 말해줘입니다. 오늘 사연 소개는 김상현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에 사는 김상현입니다. 제 주변 친구들 중에서 클래시로얄을 잘하는 친구가 없습니다. 저랑 비슷한 애들끼리 해야 비등비등해서 재밌는데 맨날 쉽게 이기기 때문에 문제여서 이 사연을 보냅니다.
아, 그게 고민이셨군요. 많이 아쉽겠군요. 다른 게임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김상현님의 신청곡 슈퍼노바입니다.
I'm like some kind of supernova. Watch out, look at me go. We jump boy, 제코, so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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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서로의 좀 느껴. Discord.
네, 이번에는 무엇이든 추천의 순서입니다. 어떤 사연이 도착했을까요? 사연 소개는 박일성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박일석입니다. 저는 축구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재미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고요. 땀도 나고 몸도 가벼워지고 스트레스와 동시에 운동도 되는 그런 좋은 운동인 축구를 저는 추천합니다.
아, 네, 저도 축구 좋아합니다. 축구는 정말 재미있고 라디오 청취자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지금 시간이 3시 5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코너 속의 코너 2탄 추천의 시간입니다. 변우성님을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창녕에 사는 변우성입니다. 저는 친구 강태경을 칭찬합니다. 왜냐하면 축구를 잘하고 그 중에서도.
아, 이번에도 축구군요. 변우성 칭찬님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노력해보세요.
라디오에서는 우리 친구들의 참여를 <laughs> 라디오에서는 우리
라디오에서는 우리 친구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짧은 문자는 111, 긴 문자는 2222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통화료는 무료입니다. 자, 그럼 변우성님의 신청해주신 사랑을 했다 신청곡을 듣고 오겠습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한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안녕하세요. 남지에 사는 가오충입니다. 저는 태권도를 추천합니다. 취미활동으로도 좋고 꿈을 위해 연습하는 것 또한 추천합니다. 태권도를 하면 스릴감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는데요. 너무 아쉽네요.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게스트분들 어떠셨나요?
가오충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름을 왜 이따구로 지었는지 짜증나네.
박일성님은요?
너무 재밌었어요.
김상현님도 한 말씀 다시 해주세요.
너무 좋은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변우성님도요.
흥미롭습니다.
저도 오늘 함께 진행하게 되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태치 1호 DJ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정말 재미있었고 많은 사연들을 들어보았습니다.
네, 태치 라디오는 여러분을 매일 응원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제작의 남지중학교였습니다. 다 함께 화이팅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태치라디오 화이팅!